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랍더빗 디제이 겸둥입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방향은 상승이 기대가 되긴 하지만 현재 시장 상황으로는 하락이 불가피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기대감만을 가지고 저점이라 생각하며 매수하기에는 리스크가 있는 상황이라 지금은 한 발짝 떨어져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악재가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테라, 루나 사태를 인해 피투이 시장에 대해 많은 투자자분들의 등을 돌리고 있는데, 현재 대기업 등을 얻고 다시 한번 반등을 노리고 있는 보라코인에 대해 다시 한번 차트 분석과 향후 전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코인의 경우 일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보라코인의 개발사인 웨이투빗이 카카오게임즈의 자회사인 프렌즈게임즈와 합병한 이후 메타보라를 출범했고, 두나무에서 메타보라의 삼 대 주주로 등극하면서 기대감을 높여갔습니다. 또한 이 점 영 리뉴얼을 통해 게이트 아이오, 인도락스 등 글로벌 거래소에 상장하며 유동성 확장에 박차를 가했고, 카카오게임즈는 물론 샌드박스, 네오위즈, 위메이드 등 거대 게임 기업들과 파트너십 체결을 했으며, 현재 테라, 루나 사태로부터 해서 피투이 시장에서 대한 불신감을 넘쳐나는 지금 게임업계에서는 그런 악재들 상관없이 앞만 보고 달려가겠다는 입장을 발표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보라코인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트 분석은 오로지 제가 보는 관점이 제 생각이기 때문에 매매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라코인도 마찬가지로 비트의 나락과 동시에 점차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코인입니다. 사월 초에 천이백 원대 후반을 자리를 지켰던 보라는 삼백삼십일 원까지 내려가며 약 칠십오 퍼센트 하락했으며, 현재는 다행히도 저점을 높여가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 오백삼십 원 선에서 지지를 해줄 것으로 보이며, 개인적인 견해로는 현재 자리에서 보라코인 매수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피투이에 대한 게임 업체들의 긍정적 방향 제시 및 시장 활성화에 따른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단 코인 시장이 방향을 잡히지 않는 상황이니 분할 매수를 통해 물량 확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라코인의 지속적인 대응을 저희 소통방에서 받아볼 수 있으며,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제목 누르고 본문에 있는 상담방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상담방 링크 있습니다. 드랍더빗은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또는 수수료 등을 요구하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또 보유코인에 대한 진단이나 물려 있으신 분들 소통방 참여해서 쉽게 편하게 대화 나누시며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신나게 수익 보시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드랍더빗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